음성 피로를 어떻게 증명을 할 것이냐, 이게 사실 문제잖아요. 안녕하세요. 보아스이비인후과 오재국입니다. 오늘은 김다원 언어재활사 선생님을 모시고 성대 피로라는 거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성대 피로는 어떤 게 성대 피로인가요?
성대 피로는 몸 피로도와 마찬가지로 피로도를 좀 느낄 수 있는 성대의 목소리를 좀 많이 쓰거나 아니면은 과부하가 좀 왔을 때 피로도를 느낄 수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성 피로라고 하는데요. 이 음성 피로를 사실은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증명을 할 것이냐, 이게 사실 문제잖아요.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 많이 하고 있는 방법이 뭐죠?
병원에서는 대부분 설문지를 좀 드려서 이제 주관적인 측정치를 좀 보고 있고, 이제 그리고 객관적인 수치도 같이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그 주관적인 설문지라는 게 어떤 설문지인가요?
한국에서는 케이브이에프아이라는 이제 음성 피로도 검사라는 게 있고요. 이제 외국에 있던 거를 번역을 해오신 걸로 알고 있고, 케이브이에프아이라는 검사는 이제 총 열아홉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음.
그리고 음성 피로로 인한 음성 사용 회피, 그리고 신체적 불편감, 휴식 후 음성 개선이라는 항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대부분은 세 항목을 다 더하시거든요.
음.
근데 마지막에 음성 휴식 개선은 역점 소화를 해야 돼요. 저희가 오 점 척도로 이루어져 있고 마지막에 사 점이 항상 그렇다가 나오기 때문에 점수가 굉장히 높아져요.
음. 음.
휴식 개선이 되면.
음.
근데 이거를 역점 소화해서 사 점으로 찍으시면 영 점으로 해줘야 되고, 이건 이제 재활사 선생님들의 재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결국은 이제 음성 피로가 라는 설문을 했을 때 점수가 높을수록 피로가 심한 거잖아요. 내가 피로해서 소리를 안 쓴다던가 아니면 내 몸이 이렇게 불편하다던가 이런 이 두 가지 점수는 높을수록 나쁜 건데, 휴식 후 음성 개선이라는 건 높을수록 좋은 거니까 이거를 반대 점수로 해서 수치를 내줘야 된다라는 개념이죠.
네.
지금 현재까지 몇 점 이상이 나쁘다는 것보다는 이 설문은 이제 한 환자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검사를 하면서 호전되는지를 보는 게 좀 더 중요한 수치인 것 같아요.
그렇죠. 갈수록 이제 점수가 낮아질수록 피로도가 향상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설문지를 많이 활용을 하는데, 오늘 저희가 소개시켜드릴 논문은 주관적인 설문이 아니라 객관적인 음성 지표로도 voice fatigue, 음성 피로도에 대한 평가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논문이잖아요.
그렇죠.
이번에 논문은 어떻게 쓰게 된 거죠?
저희가 이제 주관적인 평가는 많이 진행을 하고 있고 객관적인 평가도 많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둘의 상관관계를 본 연구는 좀 많이 적어요.
음,
그렇거나 아니면 좀 옛날에 있거나 이런 것들이 많아서, 저희는 이제 저희 병원에 오신 아티스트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전문 음성 사용자들의 집단을 분류를 해서, 그리고 이제 객관적 평가랑 주관적 평가를 상관관계를 보기 위해서 연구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뭐 어떤 분들이 포함이 됐었나요?
네, 연구 대상자로는 실용음악 또는 뭐 성악, 뮤지컬, 연극, 국악, 성우 이런 다양한 분류지만 이제 전문 음성 사용자를 직업으로 하고 계시는 분들을 연구 대상으로 잡았었습니다.
예, 우리가 엘리트 퍼포머라고 하죠. 뭐 professional voice user라고 하기도 하고, 저희 보아스 이비인후과에 오셨던 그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이 연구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 연구는 제가 이화여자대학교 언어병리학과 소속으로도 있고 보아스 이비인후과 언어재활사 소속으로도 있어서 이중 소속으로 이화여자대학교랑 같이 공동 연구가 되었던 거고요. 이화여자대학교 언어병리 대학원 소속 학생들도 같이 해주시고 그 다음에 교신저자로 이영미 교수님도 같이 해주시고 그리고 오재국 원장님도 자문도 해주시고 데이터도 주시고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신, 주셨습니다.
음. 결론적으로는 어떤 게 조금 더 어, 상관관계가 있다고 결론이 나왔죠?
저희 연구에서는 이번에는 음향학적 특징 중 jitter 수치가 고음 발성이라던가 습관적 발성 그리고 음성 피로도와 굉장한 연관이 있다라고 나왔는데요. 이제 마지막에 상관관계로만 살펴봤을 때는 공기역학적 수치도 엠피티라던가 피에이치오티는 상관이 있다라고 얘기가 나왔거든요.
음. 음.
그거는 유의미한 결과가 나왔다기보다는 부적 상관관계를 통해서 피로도가 높아질수록 이런 수치들이 안 좋아지는구나 라는 관계는 볼 수 있었습니다.
음. 설문도 하지만 사실 음성 검사를 했을 때 이런 수치가 나쁘게 나온다면 이게 음성 피로와도 관련이 있겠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어떤 성대의 병변 때문에도 나빠질 수 있는 수치지만 그냥 음성 피로가 있다 하더라도 나빠질 수 있는 수치다라는 거고요. 음성 피로도와 관련해서 어떤 지표가 상당히 관련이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어, 과학적 근거를 마련해 준 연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연구를 해주신 또 이화여대 이영미 교수님께 또 감사를 다시 한번 드립니다. 이제 앞으로 음성 환자를 볼 때 음성 피로도라는 거를 평가를 할 때는 성대를 관찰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설문도 하고, 그다음에 또 음성 검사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평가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이 연구의 어떤 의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좋은 연구해 주신 언어재활사 김다원 선생님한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목소리는 오재국.